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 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비트코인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파동은 여기서 일단은 고점을 찍은 걸로 봅니다. 그리고 내려오는 파동 삼각형으로 진행된 게 확정이 된 걸로 봅니다. 에이비씨 여기까지가 A파, 그 다음에 더블유엑스와이가 B파, 그 다음에 C파가 A, B, C, D, E로 W, 그 다음에 여기가 X, Y로 여기 에이비씨, 또 X, Z, 에이비씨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오연장 터미널의 A파가 여기까지, B파, C파가 더블유엑스와이로 여기 내려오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D파가 올라가다가 E파가 내려와야 여기에 있는 파동 더블유엑스와이가 더블유엑스와이엑스지가 마감이 될 걸로 봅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있는 삼각형의 A파, B파, C파가 마감이 되고 D파가 올라가다가 E파가 내려온다. 그렇게 보는 거죠. 만약에 D파 올라가다가 터미널이 나오면 어떻게 되냐? 터미널이 나오면 여기 있는 파동 C파로 간주했던 파동에 리셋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파동을 리셋하지는 못합니다. 에이비씨 삼각형 또 에이비씨, 에이비씨이기 때문에 이 파동이 하나로 묶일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터미널이 나온다면 내려올 때 터미널이 나오면 여기 W, X, Y, X, Z 내려왔던 이 파동, 이 파동을 하나로 묶어서 에이비씨로 내릴 수는 있습니다. 앞에 있는 파동 전체를 다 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A파, B파, C파, D파, E파가 되겠죠. 또는 그 파동이 삼각형의 W, X, Y, X, Z가 나올 수 있는 파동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터미널이 나오면 리셋이 돼서 파동이 해체 모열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때 다시 시나리오를 살펴봐야 됩니다. 자, 이제 그런데 파동이라고 하는 게 항상 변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 파동이 여기서 마감하고 더블유엑스와이를 찍고 올렸다가 여기서 D파 마치고 E파가 A, B, C, D, E로 내렸을 가능성은 없냐? 물론 그랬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있는데 파동의 진행으로 봤을 때 이 파동이 여기서 끝나고 E파가 내려왔다고 보기에는 조금 어색하죠. 근데 워낙 어색한 파동도 마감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 파동을 전혀 배제할 수는 없지만 일단 여기 있는 오연장 터미널은 아직 마감이 안 되고 진행된 걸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라갔다가 한 번 더 내려와야 마감이 되는 건데, 만약에 이 파동이 계속 지금 내려간다면 여기서 마감했을 가능성도 고려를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더 내리고 삼각형의 D파를 올릴 수도 있는 거죠. 이 오연장 터미널의 내부 파동으로 D파는 끝났고 큰 삼각형의 D파를 올릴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고 지금 만약에 힘을 차리고 되돌림이 온다면 이 오연장 터미널의 내부 파동 A, B, C, D, E를 진행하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큰 파동의 D파를 올릴 수도 있다. 그래 보고 있으니까 그 점 참조하셔가지고 파동 진행하실 때 리스크, 현재 리스크 변수에 해당하는 거는 이 오 번 파동이 여기서 마감되었을 경우를 고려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 파동이 쭉 계속 빼게 되면 여기서 마감했을 가능성도 고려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영 점 오를 되돌렸거든요. 영 점 오 되돌리고 이상한 모양으로 마감하고 내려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터미널은 특히 터미널 안에 터미널 내부 파동으로 나온 터미널은 그렇게 약식으로 마감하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그 점을 참조해서 파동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중기적으로는 조정이 진행 중입니다. 다시 반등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반등을 할 수 있는 힘을 모으는 구간까지 지금 내리고 있는 것 같은데 별로 내리면서 힘을 모으는 파동이 아니고 위에서 팔고 있는 파동입니다. 분산의 모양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여기를 고갱을 할 수 있는 시간은 당분간 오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파동을 분산으로 보신다면 아주 정교하게 고점에서 털고 나간 자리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한 번 더 시도는 할 수 있겠습니다. D파, 큰 파동 D파를 만들고 나서 큰 파동 D파를 만들고 나서 E파를 시도할 수도 있는데 일단 그 시도는 여기 있는 고점을 만나고 나서 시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고점을 만나고 나서 시도를 하기에 얼마 안 내려옵니다, 이게. 그래서 힘을 다 못 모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고점을 만났는데 만나는 그 지점이 여기 오류 구간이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보세요. 좀 전에 그었던 파란 선입니다. 근데 여기 오류 구간 십일만 불 근처 이 구간이 지금 파란 선 아까 D파 시도를 할 수 있는 구간인데 이 구간까지 왔다가 돌리기에는 지금 파동이 구성이 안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파란 선을 건드리고 내려가면 D파 구성은 되거든요. 근데 과연 이 파동이 D파냐 아니면 여기서 E파가 끝났느냐, 그게 이제 관건인데 일단은 이 파동이 E 파동인지 C 파동인지는 일단 두고 미달형 C파가 나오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파동이 내려가려면 고점 돌파 실패, 로우 하이가 나와줘야 제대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그냥은 안 가고 로우 하이를 확인할 때까지 그래도 상승 파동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파동이 지금 현재는 삼각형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에이비씨 진행하고 있고 C파 아직 안 맞췄잖아요. 현재 여기 있는 삼각형의 C파 아직 진행 중이거든요. 아직 안 마친 상태이기 때문에 C파 마치고 D파 올렸다가 E파 내리고 나서 그 상태로는 파동이 진행이 안 되니까 삼각형이니까 또 한 번 더 에이비씨 내리고 나서 올리는 파동을 봐야 됩니다. 그때 올라가는 파동이 자 W, X, Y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파동이 고점 돌파에 성공하면 더블유 엑스 와이로 이 파동이 델타가 되고 에코가 올라갈 수 있죠. 그런데 만약에 이 파동이 올라가다 실패를 하면 A, B, C, D, E로 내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 내리는 E파는 엄청나게 큰 힘으로 내려올 거예요. 불규칙을 만들었는데 그게 E파가 이제 파동의 힘을 받아가지고 쭉 떨어질 거고, 그렇게 해서 삼각형을 만들고 다시 삼각형의 A파, B파, 그 다음에 C파가 되든지 아니면 더블유 엑스 와이가 되고 나서 또 고점 갱신을 시도하면서 개미들을 끌어모으는 그런 파동의 패턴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연준에서 금리를 내려주면 비트코인한테는 호재가 될 텐데 연준에서 금리를 내리기가 쉽지 않을 모양입니다.
오늘 발표한 고용지표도 뭐 그렇게 발작을 할 정도의 고용지표는 아닌데 문제는 인플레이션입니다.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이 아니고 임금 인플레이션이죠. 바이든 정부에서 임금 기준 올려놓고 이민정책으로 사람 구하기는 힘들게 만든 트럼프. 그래서 인건비가 사람 구하기가 미국에서는 하늘의 별 따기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고용은 경기 후퇴의 영향으로 점차 감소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비트코인은 반등을 하기보다는 반등을 해서 고점 갱신을 하기보다는 계속 지금 현재 보였던 이 모양, 프랙탈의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모양의 확장판, 그러니까 고점 갱신 실패, 고점 갱신 실패, 고점 갱신 실패, 그 다음에 급격한 하락, 이런 모양이 확대되어서 이게 지금 네 시간 봉인데요. 일봉으로 봤을 때 이런 모양이 나오는 그런 하락을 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지나가봐야 또 올라가는 파동 실패하고 내려오고 또 실패하고 내려오고 해야 되는 거니까 너무 멀리 가지는 마시고 그냥 현재 파동을 보면서 지금 현재 파동에 집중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 마감하고 올라갔다가 여기 A파 만나고 D파 마치고 E파가 내려오면 이제 큰 삼각형의 D파가 올라갈 수도 있고 X파 진행하고 임펄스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일단 그런 가능성을 놓고 파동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공감이 가신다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팔월 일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비트코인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